에이디 삼십삼 년 한 청년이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이 청년에게는 무거운 십자가가 메워져 있었습니다. 온통 피투성이가 되신 이 청년은 머리에 가시를 머리에 서시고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실 때에 뒤에 따라오는 한 군병이 채찍을 가지고 사정없이 이 청년의 등허리를 후려쳤습니다. 한 번도 아닌 두 번도 아닌 수십 번을 계속해서 내리치는 이 군병이 가지고 있는 이 채찍은 그 끝이 납덩어리로 만든 마치 낚시 바늘 같은 것이 달려 있었습니다. 때로는 짐승의 뼈 조각을 가지고 만든 그런 날카로운 이물질이 달려 있습니다. 한 번 내리칠 때마다 사방으로 피가 튀었습니다. 살점을 깊이 파고 들어가는 이 채찍에 맞는 이 청년의 덩어리는 온통 살점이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너무 무거워서 십자가가 무거워서 계속해서 썰어지고 또 썰어졌습니다. 그때마다 로마 군병은 계속해서 채찍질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옷을 벗겼습니다. 온통 수치스러운 모습을 다 드러내셨습니다. 이 청년에게는 사람들 침을 뱉었습니다. 주먹으로 이 청년의 얼굴을 사정없이 내려쳤습니다. 온통 얼굴은 퉁퉁 부어 올랐습니다. 가시로 인한 머리서 타고 흘러내리는 시뻘건 핏줄기는 온 얼굴을 적셔서 뜨거운 태양열에 이 피는 말라버렸습니다. 살은 점점 오그라지고 있습니다. 피로 인한 이 피부의 살점은 점점 자신을 옥죄어 왔습니다. 골고다 언덕에 올라갔을 때에 로마 군병들이 십자가를 눕혀놓고 마치 걸레같이 다 떨어져 버린 난자당한 이 청년의 덩어리를 그 십자가 나무에다가 눕혔습니다. 쓰라린 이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양손을 벌려놓고 대못을 주님 손에 청년에게 못질을 했습니다. 쾅쾅 울리는 이 망치 소리는 온 천지에 침묵하게 만들었고 가장 역사에서 가장 침통한 순간이었습니다. 청년의 절규 소리가 온 천지에 울려 퍼졌습니다. 발에는 심한 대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들어 올렸을 때에 육중한 몸은 못 박힌 손과 발로 모든 몸은 아래로 흘러내렸습니다. 한 군병의 창을 가지고 옆구리를 찔렀는데 심장까지 도달하는 이 창으로 인한 고통스러운 절규의 소리가 온 천지에 울려 퍼졌습니다. 바로 이분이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근본 하나님 본체 되시는 그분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죄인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청년 예수, 나이 삼십 세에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후 삼십삼 세 때에 가장 처절한 이 죽음의 인간에게 말할 수 없는, 표현할 수 없는 처절한 십자가의 처형의 현장에 우리 주님은 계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계신 시간은 여섯 시간 동안 계셨습니다. 이 사실에 관하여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삼 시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제삼 시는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오전 아홉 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또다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은 말씀하시기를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고 제구 시까지 계속되니라. 오후 세 시까지 여섯 시간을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매달려 계셨습니다. 오전 세 시간, 오후 세 시간. 그런데 오후의 세 시간은 온 땅이 칠흑같이 대낮이 캄캄한 어둠으로 덮어버렸습니다. 빛과 어둠 사이에서 들려오는 십자가 현장에서 들리는 일곱 가지 주님의 십자가에서 하신 이 말씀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서 구원하러 오셨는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모든 사람을 향하신 우리 주님의 십자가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통곡의 절규의 소리는 바로 우리를 위한 구원의 소리였습니다. 그분은 아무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분은 죄를 모르시는 분입니다. 너무나 순결하시고 거룩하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죄는 내가 지었는데 죄값은 대신 하나님 되신 우리 주님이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 스스로 올라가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매달리셨을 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 오늘 첫 하신 이 말씀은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 이 땅에 오신 목적을 한 가지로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절규의 소리입니다. 나를 못 박는 저들이 하나님, 저 죄값을 저들에게 묻지 마시고 나에게 물어주십시오. 내가 이 죄값을 십자가에서 치르겠나이다. 주님께서 하시는 첫 마디는, 십자가의 이 첫 마디는 어떤 말씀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죄를 사해달라는 이 말씀은 죄를 기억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이 말씀은 용서와 사랑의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오르시기 전에 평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라. 그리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던 우리 하나님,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하셨던 오늘 주님 십자가에서 나의 죄값을 치르시면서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시고 저들을 사랑하여 주십시오. 내가 대신 저들의 죄짐을 내가 다 짊어지고 내가 십자가에서 내가 죽겠나이다. 이 고백이 주님이 십자가에서 가장 먼저 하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하늘과 땅 사이에 세워졌을 때에 우편 강도, 좌편 강도가 있습니다. 좌편 강도는 예수님을 비난을 하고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편 강도가 회개할 때 주님께서는 그에게 다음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두 번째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은 한 영혼에 대한 비전을 마지막 숨을 거두시는 순간까지도 이 비전을 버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곧 무엇입니까? 한 영혼을 구원하시는 영혼 구원에 대한 비전입니다. 십자가 현장에서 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에 온통 온몸은 조여오며 고통과 아픔 속에서 계시지만 그분은 십자가의 그 위에서 매달리신 채로 한 영혼을 전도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이 땅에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분의 목적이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전도하러 왔다. 첫 번째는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이 우편강도 구원하시고 전도하신 십자가의 우리 주님의 마음, 한 영혼을 향하신 영혼의 비전, 오늘 이것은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이 있으리라. 두 번째 하신 말씀, 바로 우리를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세 번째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은 다음과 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캄캄한 어둠이 짙게 드리우기 전에 주님의 십자가에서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얼굴을 타고 내린, 머리에서 흘러내린 피는 범벅이 되어버렸습니다. 피가 말라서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겨우 눈을 떠셔서 십자가 밑을 내려다 보실 때에 그곳에 몇 사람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희미하게나마 보이는 그 모습 속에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 모습이 보입니다. 그 옆에 유일하게 한 사람 제자, 성경은 사랑하는 제자라고 했습니다. 학자들은 이 사람을 가리켜 요한복음 요한 일삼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 하시는 말씀은 여자여 보소서 아들입니다. 주님을 가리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옆에 있는 제자를 가리키면서 여자여 아들 삼으라고 말씀합니다. 양자 삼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시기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내 어머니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마리아와 사도 요한을 서로 모자 삼아 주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아들과 어머니로 맺어주었습니다. 왜 이렇게 하실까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하신 후에 성경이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마리아의 일생에 관하여 누가복음 이 장 삼십오 절에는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잉태하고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하신 오늘 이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태어나신 우리 주님, 평생을 마리아는 칼로 가슴을, 마음을 찌르는 이 아픔 속에 그는 살아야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시고 출산하시고 난 후에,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태어나시고 난 후에 이 마리아의 남편 요셉과 마리아에게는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통해서 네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딸들이 태어났습니다. 이 사실에 관하여 성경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에는 요셉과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태어난 아들이 네 명이 있는데 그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그리고 요셉, 그리고 시몬, 그리고 또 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오해하는 것은 유다란 이름이 성경에 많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자칫하면 오해할 수 있는데, 그 당시에 야고보라든가 그리고 요셉이란 이름, 시몬이란 이름, 유다란 이름은 가장 흔하게 많이 사용된 이름들입니다. 요셉과 마리아 사이 태어난 네 아들, 그리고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딸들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리아에게는 많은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십자가 밑에 따라온 이 마리아, 그리고 유일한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을 하고 있습니까? 봉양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 강조하기를 이때로부터 이 제자가 마리아를 자신의 집에 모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역사적으로 추론할 수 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령으로 잉태되시기 전에 천사가 와서 다음 같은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라 했습니다. 마리아 몸을 통해서 태어나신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는 너무나 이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로 극진하게 헌신하며 섬겼을 것입니다. 다른 자녀들이 볼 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말로 설명을 해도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이 사실에 관하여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형제들은 예수를 믿지 아니하더라. 예수님 십자가 현장에 단 한 명도 요셉과 마리아의 자녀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어머니를 돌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는 그 순간에 마리아를 염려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요한에게 마리아를 돌봐줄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이 십자가 현장 밑에 따라온 이 마리아에 대해서 왜 이렇게 우리 주님은 관심을 가지고 계실까요? 십자가 현장까지 따라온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해야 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지금 처형당하시는데 같은 무리로 보이면 잡혀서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제자들 다 도망갔습니다. 단 한 사람, 사도 요한만 십자가 밑에 있었고 마리아와 그리고 몇 사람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누구에게 관심을 두십니까? 끝까지 힘들고 어려운, 다시 말해서 마리아처럼 칼이 마음을 찌르는 이 아픔 속에서도 주님을 끝까지 따르는, 십자가 현장까지 따라오는 이 사람에 관심을 두십니다. 사도 요한에게도 마리아를 부탁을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왜 여자여라고 부르실까요? 어머니라고 안 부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끝으로 사흘 만에 부활하시면 주님은 하늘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하늘에는 어머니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전지전능하시고 그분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상에 있을 때 육신의 몸을 통해서 그 몸 빌려서 오신 이 마리아, 그런 결코 신은 아닙니다. 대단히 존경을 받아야 될 여인입니다. 훌륭한 여인입니다. 이 사실에 관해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에 보게 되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집에 들어갔습니다. 집에는 그 모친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성경은 이 사실에 관해서 다음과 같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누구에게 경배하며 예배 대상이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그 모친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이 함께 있는 것을 보시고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마리아는 경배 대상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경배 대상입니다. 그분만이 예배를 받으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말씀하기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오직 천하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마리아가 천사의 방문을 받았을 때 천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듯. 여기서 대단히 중요한 말씀은 마리아는 은혜 주는 자가 아닙니다. 은혜 받는 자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마리아도 은혜를 받아야 살아가는 평범한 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은 누구를 찾습니까? 십자가 그 현장에서도, 그 고통의 현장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십자가 밑에까지 따라온 이 사람들을 축복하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신앙생활을 할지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낭만은 아닙니다. 너무나 겹겹이 겹겹이 첩첩이 첩첩이 수많은 장애물들이 우리 인생의 가는 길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포기하면 안 됩니다. 주저앉아서 안 됩니다. 우리는 그 장애물을 넘어가야 하고, 그리고 가다 보면 언덕이 나올 수도 있고 내리막도 있습니다. 평지도 나옵니다. 강을 건너야 합니다. 험준한 길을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코 우리 인생은 중단하면 되지 않습니다. 누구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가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이제 오후 시간이 접어들면서 제육 시부터 구 시까지 흑암이 천지를 덮어버립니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주님의 음성이 십자가 위에서 들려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을 다른 말로 번역을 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말씀이 주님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이 고백이 주님 당신을 두고 하신 말씀은 아닙니다. 이 땅에 오신 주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인된 나 때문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죄 가운데서 우린 버려졌던 인생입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런데 주님께서 내가 죄 가운데 버려진 내 인생이 우리 주님이 대신 그 죄의 짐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저 버려진 인생들 내가 대신 이 빚을 갚겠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고백은 바로 우리를 향하신, 우리의 죄의 짐을 짊어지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고백입니다. 그 고백 속에는 나의 죄의 짐이 있습니다. 나의 저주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 주님이 주님의 대신 갚으셨습니다. 다섯 번째 들려오는 십자가 위에서 들리시는 주님의 음성은 어떤 것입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목마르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정말 목마르신 분인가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은 주님께서 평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우리 주님께서 목마르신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십자가에서 목마르다고 하십니까? 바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고백입니다. 우리 인생은 목마른 인생입니다. 늘 갈증을 만난 인생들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 목마른 인생들을, 그 갈증을 주님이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모든 죄값을 그분은 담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는 목마른 삶이 없습니다. 주 안에 있으면 날마다 은혜가 충만하고 날마다 인생에 갈증이 없는 이런 축복의 길로 우리는 갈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은 어떤 것입니까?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처절한 십자가에서 들리시는 음성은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은 내가 다 이루었다. 무엇을 다 이루셨을까요? 하나님 뜻을 이 땅에서 다 이루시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을 하실 때 이 다 이루었다는 말씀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 뜻을 이루셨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마귀를 심판하셨습니다. 왜 마귀를 심판하십니까? 에덴 동산의 최초의 사람 아담 하와에게 죄를 가지고 들어온 자가 누구입니까? 마귀였습니다. 죄를 짓게 만든 마귀는 심판하시고 우리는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다 이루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는 누구든지 구원받습니다. 그 신분이 어떻게 달라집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고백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크게 따라하십시오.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향하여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예수님 마지막 십자가에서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을 거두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주님의 마지막 이 기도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바로 죄인된 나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하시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그 죄의 짐을 지시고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대신 그 죄값을 치르시면서 하시는 이 말씀은 아버지, 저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바로 우리를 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죄사함 받았습니다. 천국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한 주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쩌면 평생을 살아가면서 이 땅을 떠날 때까지, 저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날까지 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가지를 강조하고 넘어갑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에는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노라. 진정한 예수를 믿는 진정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교회 생활은 오직 예수를 알기 원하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그 외에는 아무것도 알고 싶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강조합니다. 사람을 보지 마십시오. 주님을 보십시오. 그럼 반드시 신앙생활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생활에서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을 자꾸 살피면 반드시 시험이 찾아옵니다. 반드시 그 사람이 나를 넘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시는 이 시대 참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